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도대체 빈혈이 왜 생겼을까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빈혈에 대해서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이제 오늘은요, 일반적인 상황이 좀 아니라 중환자실, 중환자실에서 발생하는 그런 빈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뭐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. 폐렴입니다. 폐렴. 폐렴인데 이게 너무 이제 심해가지고 호흡곤란이 심해가지고 인공호흡기를 단 거예요. 인공호흡기를. 그러면 이제 보통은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하게 되죠. 그리고 이제 뭐 좋아져가지고 만약에 그 extubation을 했어요. 그러니까 기도 삽관된 걸 뽑았어요. 뭐 이제 요런 상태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요런 코스. 되게 뭐 일반적인 그런 폐렴 치료의 코스죠. 그리고 뭐 이분이 다른 어떤 underlying disease 같은 거는 이제 없었다고 한번 해봅시다. 딱 폐렴만 있었던 상태였어요. 근데 이 과정이 뭐 한 이제 3주 정도? 이런 과정으로 2주에서 3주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됐다고 하면 헤모글로빈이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. 원래는 뭐 14였는데 이게 뭐 13, 3, 4일 있다가 13, 또 뭐 한 3일 있다가 11, 뭐 또 한 3일 있다가 10.5, 그러다가 뭐 또 10, 9.8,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조금씩 떨어지는 거예요. 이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잔잔잔잔잔잔 이렇게 한 2주에 3주에 걸쳐서 막 이렇게 잔잔잔잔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. 그러면은 이게 떨어지는 이게 그냥 이렇게 보면은 뭐 그렇게 많이 떨어진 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처음이랑 비교를 해보면 14에서 거의 9.8까지 떨어졌으니까 꽤 많이 떨어진 걸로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럼 이럴 때 이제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제일 먼저 혹시 생각을 하게 되는 거는 출혈입니다. 출혈. 위장관 출혈이요. 혹시 어디서 피나나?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피나는 거의 대표적인 증상이 토혈입니다. 토혈. 피를 막 토하는 거죠. 또는 흑변. 인데 이제 그 토혈 같은 경우에는 딱 보면 알잖아. 피를 막 토하니까 토혈을 하는 사람한테 이거 왜 떨어졌지? 뭐 이렇게 찾고 앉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아니고 이 토혈은 아니었다고 치고요. 흑변은 있었을 수도 있어요. 좀 잘 봐야지 또 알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것도 뭐 없었다고 칩시다. 흑변도 없었어. 그런 경우에는 어떤 lab을 내냐면은 이제 stool OB를 냅니다. Stool OB. 그러니까 육안적으로는 이렇게 딱 확인이 되진 않지만 그 대변에, 분변에 이제 피가 조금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는 요게 양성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요게 혹시 양성이 나오는지 요거를 이제 체크를 해보게 되죠. 그리고 또 이제 확인해야 될 거는 옛날 내시경입니다. 옛날 내시경.
이 중환자실에서 내시경 한다는 것도 좀 만만치 않은 일이기 때문에 옛날에 혹시 무슨 궤양이라든지 그런 거를 앓은 적이 있는지 그런 걸 좀 찾아봐야 되겠죠. 그래서 보호자한테 물어보거나 아니면 필요하면 진료 기록을 좀 떼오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항상 예전 상황, 옛날 상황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이제 어떤 경우가 그러냐면은요, 위장관 출혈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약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. 중환자실에서 쓰는 약 중에 이 출혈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약들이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이제 스테로이드나 NSAID 다 염증을 이제 완화시키기 위해서 쓰는데 요게 이제 ulcer, 궤양을 잘 만듭니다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출혈이 일어나기도 하고요. 또는 뭐 이제 anticoagulant나 뭐 이런 걸 쓰기도 해요. Antithrombotics를 쓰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뭐 septic shock, 뭐 sepsis 이런 경우에는 몸에 이제 그 조그마한 그런 혈전 같은 것들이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또는 이제 뭐 그런 이제 혈전을 예방하고자 예방적인 목적으로 이런 걸 쓰기도 합니다. 대표적인 이제 클렉산이죠, 클렉산. 예. 이게 이제 피를 덜 굳게 하는 거니까 반대로 출혈을 일으킬 수가 있는 거예요. 예, 물론 뭐 연구에 따라서는 이거 쓰고 나서 뭐 출혈이 더 발생하지 않는다 뭐 이런 연구들도 많이 있긴 한데 어쨌든 기전적으로 충분히 출혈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어쨌든 이런 ulcer가 만약에 좀 의심이 된다 또는 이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다 싶으면은 이런 약을 쓰면서 같이 보통 PPI를 씁니다. 그러니까 예방을 하는 거죠. 이런 거에 의해서 ulcer가 생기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PPI를 같이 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거는 일반적인 evaluation이죠. 일반적인 evaluation. 뭐 대표적으로 이제 철결핍성 빈혈, 또는 뭐 folate라든지 비타민 B12 이런 게 부족한지, megaloblastic 계열로 가지는 않는지 이걸 살펴봐야 되겠고, 또 골수가 억제돼 있지 않는지 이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, 아니 뭐 용혈성 빈혈 이런 것도 이제 생길 수가 있잖아요. 뭐 immune 그런 기전으로 그 용혈성 빈혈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거 다 evaluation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lab으로 다 되죠, 대충. 뭐 철 측정하면 되고 TIBC, 페리틴 하면 돼요. 페리틴은 근데 이건 또 acute phase reactant니까 CRP랑 같이 다니거든요. 그러니까 얘는 조금 정확도가 떨어지고 얘로 이제 보통 하고요. 기본적으로 이제 CBC하고 PB morphology는 기본적으로 이제 하고 들어가는 거고, 또 이제 이 reticulocyte count도 도움이 됩니다. 이게 이게 이제 제일 윗단에 위치해 있어요. 얘를 보고서 이제 어떤 방향의 빈혈인지 평가하도록 그렇게 이제 돼 있죠. 용혈성 빈혈, 뭐 haptoglobin이나 LDH 이런 것들 보면 알 수가 있으니까 이런 lab을 일단 쭉 냅니다. 그러니까 빈혈이 있으면은 동시에 하는 거예요. 제가 지금은 따로따로 말씀드렸는데 혹시 출혈이 있지 않은지 뭐 살펴보고 그 동시에 이제 피를 뽑아가지고 이런 lab들을 쫙 내는 거죠. 근데 이제 이렇게 했는데, 이렇게 찾아봤는데 다 아니야. 다 아니거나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. 애매하다. 지금 이제 상황 설정이 중환자실에서 염증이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. 그런 상황인데 뭐 이것저것 다 생길 수는 있어요. 철결핍도 약간 생길 수가 있고, 뭐 hemolysis도 조금, 용혈도 조금 될 수가 있고, 골수도 약간 뭐 항생제 쓰다 보면 억제될 수 있고 뭐 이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다 있는데 뭔가 이 14에서부터 9.8까지 떨어지는 이 빈혈을 설명하기에는 뭔가 부족한 그런 상황이 꽤 있습니다. 꽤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런 겁니다. 염증에 의한 빈혈. 염증에 의한 빈혈. 이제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. 영어로는 이제 anemia of inflammation 인데요. 그러니까 몸 안에 염증이 생기면은 빈혈이 이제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이게 기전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 많이 얘기를 해요. 첫 번째는 이제 철을 이용하는 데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. 이용하는 데 문제. 몸 안에 철은 뭐 충분히 있는데 이걸 이용을 잘 못한다는 거예요. 이게 다른 어떤 reticular endothelial system이라는 곳에 이제 갇혀가지고 실제로 적혈구를 만드는데 이 철이 잘 이용을 못한다라는 거죠. 결국은 적혈구 생성의 문제로 연결이 됩니다. 이게 적혈구 생성의 문제로 연결이 되고요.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 적혈구 생존의 문제. 예. 생존의 문제가 있습니다. 염증이 있으면. 그러니까 여러 염증 물질들이 피에 같이 이렇게 떠다니다 보니까 이런 적혈구를 자꾸 공격을 해가지고 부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빈혈이 생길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EPO라고 하는 게 있는데, 이건 이제 콩팥에서 적혈구를 만들어 만들어 이렇게 하는 그런 조혈 인자거든요. 근데 걔가 또 감소를 합니다. 염증이 있으면은. 그러니까 이런 등등 되게 여러 가지예요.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염증에 의해서 빈혈이 생기는 그런 게 이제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은 만약에 다른 게 이제 철도 뭐 아니고 뭐 용혈도 아니고 골수도 아니고 이거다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염증에 의한 빈혈이다. 그러면은 이거는 염증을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. 염증을 해결해야 한다.
즉 지금 같은 케이스에서는 이제 폐렴이 좋아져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이럴 때 무슨 뭐 철분제를 준다고 해서 이게 큰 효과가 있을까요? 철분이 충분한데? 효과 없습니다. 효과 없고, EPO를 준다고 해서 뭐 효과가 있을까요? EPO? EPO는 아주 지금 요거의 메인 문제가 아니죠. 그러니까 EPO 준다고 뭐 이게 효과가 막 딱 나타나고 이런 건 아닙니다. 그러면은 수혈은 어떨까요? 수혈. 피 주는 거 딱. 예, 수혈을 해주면은 뭐 그때는 올라가겠죠. 근데 이 폐렴이 해결되지 않으면 다시 떨어지겠죠. 그래서 이제 이 수혈 같은 경우에는 수혈 부작용도 있고 하니까 꼭 수혈을 해야 될 때만 보통 7 정도를 잡거든요. 7 정도를 이제 기준으로 잡는데 그때 이제 수혈을 하도록 되어 있고, 또는 뭐 증상, 빈혈이 너무 심해서 그로 인한 증상이 나타나거나 다른 합병증이 이제 생길 것 같다. 그럴 때는 이제 수혈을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. 어쨌든 이런 염증에 의한 빈혈인 경우에는 그 염증을 빨리 좋아지게 하는 거 이외에 다른 어떤 근본적인 해결책은 없다라는 겁니다. 좀 어렵죠. 그래서 염증을 해결하기가 <laughs> 보통 좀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뚜렷하게 이게 이것 때문에 생긴 거니까 이걸 해결해야 되는 그런 식으로 이제 논리가 갑니다. 자, 그래서요, 오늘은 도대체 빈혈이 왜 생겼을까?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, 지금 뭐 일반적인 그런 빈혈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중환자실에서 생길 수 있는 그런 염증에 의한 빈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자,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